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가볍고 편안한 휴대용 힙시트 아기띠로 우리 아기와 더욱 행복한 시간을. 신생아부터 사용 가능한 초경량 아기띠가 33,000원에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우쭈쭈베이비 3중 거즈 롤빕 트림패드 C세트는 부드러운 거즈 소재로 아기의 옷을 보호해줘요. 아이보리, 오트밀, 스카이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실용적이면서도 산뜻한 느낌을 준답니다. 3위입니다. 우리 아기를 위한 부드럽고 안전한 선택. 도담도담 오가닉 아기띠 침받이 세트로 포근함을 선물하세요. 내츄럴 색상으로 어떤 아기띠에도 잘 어울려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이지베이비 빈티지 기능성 7부 배낭형 아기띠, 블루진으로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아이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피카라 토들러 아기띠 컴피, 플라워진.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육아 필수템이에요. 아이와 행복한 외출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